언니네 핫초이스.
동생들의 삶 속에 빛과 소금 같은 뷰티쇼.
뷰티 좀 하는 독서의 미녀들의 뷰썸 스토리.
인생템을 찾아주는 리뷰쇼.
언니네 핫초이스.
언니네 핫초이스. 소영아, 너 얼굴에 그 번들거리는 거 혹시 개기름이니?
<laughs> 언니 너무 뭘 모른다. 여배우들이 한다는 그 물광이야. 또 드라마 여주인공, 여주인공이잖아요.
네가?
에?
아, 여주인공은 아니구나.
<laughs> 아니, 드라마 찍어?
아, 그럼요. 선생님 역할입니다.
네가요?
박학다식하게 생겼기 때문에.
박학다식이라는 말을 아는 게
박학다식.
아, 알았어?
너무 놀라운데?
죄송한데 뜻은 몰라도 좋은 뜻이라는 건 알아요.
아, 몰라요. 아니, 잠깐만.
무슨 역할이에요?
선생님 역할입니다. Uh-oh.
선생님 역할이요?
선생님!
진짜로?
선생님 teacher!
잠깐만요. 간단하게 지금부터 선생님 연기 역할 한번 볼게요.
자, 하,
자, 레디, 액션!
얘들아 집중! 얘들아 집중! 여기까지입니다. 제 대사의 모든 끝이에요.
어, 대, 대사가
큰일 났다.
한 줄이에요.
하나인가요?
한 줄이에요?
예, 끝입니다. 예.
자, 우리 처음에 제인 씨가 소영이의 개그리, 개그름, <laughs>
개그름. 개그림은 뭔가요?
개기름.
개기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늘의 주제 때문이죠. 산유국 탈출을 꿈꾸는 동생들을 위한 주제, 유전 폭발! 유분을 잡아줄 컨트롤템!
자, 번들거림 없이 뽀송뽀송 아기 피부로 만들어줄 뷰티템의 세계로 go go!
Go go!
Go go!